为何你脸上有着羞涩的慌张？还把那手绢成麻花的模样，晚霞在天边映着你脸庞，眼中的期盼。
카메라가 돌아가니까 긴장.
즐거운 <laughs> 여행을 위하여.
예.
아유, 자, 무사히 잘 다녀왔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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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만 믿고 다 갑니다.
믿는 도끼 반드시 지켜. 완샷이요?
아유, 아니 맛있는데?
즐거운 여행을 위해서. 바닥만 이렇게 보시면.
음식도 찍고 그래야지. 그 저기 최상님이
예.
그 후원하신,
이마트 편의점 잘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
예, 최상님이 후원하신 도시락입니다.
예.
잘 먹겠습니다.
또 딸내미 보영이가 또 해주신 바나나, 예, 잘 먹겠습니다. 14시간 배 타고 다니면서 최소 4시간을 먹어야 할 거예요.
아, 여기 또 시키면 돼. 있어.
식당에 시키면 수는 와요?
마 여기 저 카페 가면. <laughs> 예.
아주 그냥 전부가
예. 아니 사진 잘 찍어 사진.
잘 찍어.
여보세요? 예. 예. 아니 저 새벽 근무 나왔어요. 여기 저기 군산항에 배 타고 있어요. 예?
带着晴朗，跨上黑骏马，随你一起去闯荡。天有多辽阔，地有。
어떠세요?
아주 기분이 상쾌하고
예, 아직 출발도 안 했는데. <laughs>
아주 그냥 좋은 사람들하고 여행하니까 아주 좋습니다.
예.
예,
김 가이드님이 다 알아서 하겠지만, 아, 좀 살짝 날씨가 좀 좋습니다.
예, 맞아요. 예, 예, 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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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군산인가요?
아주 좋고 아주 재밌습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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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여기는 중국 같아요.
아, 이제 그 어디 카메라예요? 신의 한 수예요? <laughs> 그 신의 한 수 카메라예요? 해 넘어가네. 와, 이걸 이렇게 하고 해주면 남어. 이렇게 나오면 한 번씩 보면 아, 갔다. 근데 우리 여행 갔다 오면 그냥 사진이나 있고 하니까. 근데 이런 게 그냥 동영상으로 하고 있는 게 진짜 남더라고. 예.
아유, 진짜 내가 한 번씩 보내주잖아요, 동영상.
그렇지.
예?
근데 한 번은
的中场，花开在操场，春风心荡漾。蔚蓝的天空，几朵白云在飘荡。毡房外的姑娘，等待着情郎。跨上黑骏马，随你一起去闯荡。天有多辽阔，地有多宽广，有你陪伴，心就。
예. <laughs> 하니? 예?
아이고, 어마어마하네.
이 <laughs> 전화기가 한이하고 통화하고 싶다고 그러니까 바로 난 누르지 않았는데 가서 바로 껐어요. 지금도 일하고 있어요? 아, 그래요? 예. 근데 마음 하고 싶어.
우리
네. 쌍둥이 작은 님이 와서 6시부터 12시까지 해주잖아요. 그러면 9시쯤에 이런 게 와. 그럼 이런 게 잔뜩 오기는 와. 근데 그때는 손님이 별로 없어. 공단 지역이라. 그럼 살살 해도 되는데 물건 오면 다 하나부터 열까지. 그러다 보니까 이 자식이 안 한다는 거야. 그러니까 어떻게 그 집사람이 새벽 저쪽에 하니까 새벽 이해를 못하면 못해. 예, 서로. 그러니까 상대방을 이해를 해야 되고 힘들다 이해를 해야 되고 그냥 내가 가만히 있어야 돼. 엊그저께 시집 간다고 하는 걸 가지고서도 나한테 쏟아붓듯이 똑같은 거야. 막 스트레스 엄청나게 말도 못. 막 그러면 집사람 9시에 8시 반에 나가서 해주고 또 여보세요. 아, 근데 아까는 왜 전화를 안 받았어? 누구? 아니, 본인이 어떻게 본인 머리를 잘라. 아, 나. 아, 그래요? 아니 뭐 이제 조금 지나가면 전화가 끊겨가지고 당신 목소리 한번 듣고 싶어서 전화를 했더니 안 받았길래.
예. 그래요. 예, 그래요. 예, 아주 좋은 사람들하고 같이 놀러 가니까 재밌어요. 예, 우리 한번 다음에 한번 갑시다. 부부 동반해서. 예, 그래요. 예, 예, 하니 잘 있어. 예, 예.
在没风的地方找太阳，在你冷的地方做暖阳。
부담금을 5조 7조까지 요구를 하고 있어요.
그렇지.
지금 1조 2천억인가 2천 1천억인가 돼요. 작년에 합의한 게 1조 1천억 정도 되는데 지금 5조 이상 5배, 6배까지 더 달라고 지금 요구를 하고 있어. 그 돈이면 우리나라 군대 다 없애고 모병제에서 얼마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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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
아, 지금 우리는 난기류를 타고 지금 그 석도 중국 석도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배가 엄청 지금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.
음, 예.
와, 진짜 이런 그 기후 조건에서 이 배가 움직이고 있다는 자체가 너무나 어마어마하게, 아, 진짜 배 기술이 너무나 좋아졌구나.
<laughs> 예, 예, 예. 아, 겨울 밤바다 참 좋습니다요. 예, 예? 이런 느낌. 세상 천지에 누가 구경을 할 수 있겠습니까? 이야, 정말 칠흑 같은 밤에, 이야, 저 등대 하나 보이고, 이야, 멋있네. 지금 시간 12시. 이야.
아, 네.
예.
风雨声，风雪是你，
风雪是你，
平淡是你，
平淡是你，
清贫也是你。
如花是你，心底温柔是你，目光所至也是你。
듣는 거 아니야.
그지?
그러면 우리처럼 그냥 애들 안 듣게 사랑 한번 합시다 이렇게 하잖아. 쟤들은 그 사랑, 우리 억양을 사랑 한번 이렇게 해야 말이 통하니까.
아, 그건 틀리지.
참 비유법이 참.
아무래도 예? 그래서 아이 미안하잖아요. 그랬더니 미안할 거 없어요 여기는 그냥 해도 돼요. 막 그 스님은 그런 거야. 그래서 막 그냥 혼자니까 갖다 줬어. 그런데 미안할 거 가지는 없다는 거야. 여기 사람들.
头起悠扬，是谁在歌唱？请别吵醒我，心爱的姑娘。
吻你的脸颊，
吻你的长发，靠在我胸膛，不管夜多漫长，吻你的善良，
吻你的坚强，
有你在身旁。
여행 해변가에 오신 기분 어떻습니까?
네, 아주 좋습니다. 날씨도 좋고 아주 그 춥지도 않고 추운 것 같은 느낌, 시원한 느낌, 아주 선선한 느낌, 아주 좋습니다. 그 저기 그 부산 그 해운대하고 풍경이 아주 비슷합니다. 이게 참 하루 저녁 내가 저리 갈게요.
와.
这种的显瘦，但是不显大；那种的就看着就。
우와. 그 뭐지? 법무사 뭐 이런 거 해놓고 라고 부동산 자격증을 따놨어.
예.
그래서 예, 그런 걸 해서 하나 해놓고 용돈이나 벌자, 담배값이나 이렇게 하자 제안을.
노무사 같은 건 법무사. 예.
<laughs> 그리고 또 하나는 시골. 그러다가 좀 저기 해가지고 부천으로 왔어. 그 부천에서 좀 하다가 지금 이제 나이가 먹어가지고 좌천 된 거지 뭐.
몰래 서거 왔다. 서거. <laughs> 자, 무한 도전. <laughs>
1박 2일!
싸.
<laughs> 하기 싫은 걸 자꾸 시켜.
4박 5일. <laughs> 예.
예, 오늘 어떻게 같이 이렇게 오랜만에 같이 이렇게 중국여행 자유여행을 왔는데 어땠습니까?
항상 생각만 했어요. 생각만 진짜로. 예전에도 몇 번 중국 뭐 영훈이 형하고 다녀왔다는 얘기. 네, 옆에 같이 타고 오면서 통화했는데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? 그러더라고. 왜? 불안해? 그렇긴 하죠. <laughs> 아니야, 규선이 삼촌이랑 같이 가 그래. 아, 그럼 다행이고요. 그러더라고. <laughs>
가만히 있어야 돼.
아, 흐리네. 아니네.
근데 이 친구들은 해도 뭐라 안 그러네. 응?
진짜가 아니네, 진짜.
예술적으로 되지만.
성게. 이 소주 한잔 해야 되겠다.
지금까지 봤을 때 이 정도 야시장은 처음인 것 같아. 깨끗하면서, 예. 그냥 이게 시골 저기도 아니고 중심가에 이런 게. 이거 있는데?
뭐가 있어?
아, 털이 있잖아.
원래 이렇게 먹는 거야.
이거를?
네.
저 양반이 되게 바쁘네.
啊，谢谢老师傅吧。
예, 예.
哎，你买点什么给我吃行吧？
건강하세요. 예. 예, 건강하세요.
买点什么给我吃？
응.
啊？
<laughs>
买点什么给我吃点上那个，买一个，买一个那个给我吃。
응. 응. 나는 <laughs> 나 하나 먹으라고 자기가 돈 낸다고 그러잖아. <laughs>
I'm 소꾸리.
응. 만.
입구가 좀 화려하네.
예, 맞아.
오,
이제 옷 장사도 있고 막, 아따, 씨. 일반 두부가 아닌 것 같아. 예?
我感觉够了。
응, 응.
Good. 오.
今天确实切都不在状态。
예.
听不懂，
<laughs> 예.
听不懂。이해할 수 없어. 이해할 수 없어.
음. 음.
이해할 수 없대.
예. 그러니까, 예. 근데 아까 했던 거. 아이고.
어때요?
아이고, 요리하느라 고생 많으십니다.
아이고, 기본이에요. 그냥. 파하고 저 계란 있으면 참 편하지.
아, 파하고 계란이 없어요?
예.
아, 이거만 해도 훌륭하지. 뭐. 김치만 있으면 되지.
예, 김치 좀 남겼습니다.
어딜 가시려고 이렇게 화장을 하십니까?
오늘 좋은데 장보고.
장보?
남기고 떠난 사람.
웃어라, 웃어.
겨울은 아직 멀리 있는데 사랑할수록 깊어가는 슬픔에 눈물은 향기로운 꿈이었나.
안 불렀으면 서운할 뻔했어.
당신의 눈물이 생각날 때 기억에 남아있는 꿈들이 눈을 감으면 수많은 별이 되어 어두운 밤하늘에 흘러가리. 아, 그대 곁에 잠들고 싶어라. 날개를 접은 철새처럼
아니, 끝까지 폈지. 거기서 핀다고 그랬어.
눈물로 쓰여진 그 편지는 눈물로 다시 지우렵니다. 내 가슴에 눈 잊지 마.
갈리네.
내 사랑.
아, 형님 연기를 못하네. 형님, 아니, 형 연기를 못해요.
아, 그대 곁에 잠들고 싶어라. 날개를 접은 철새처럼 눈물로 쓰여진 그 편지는 눈물로.
자, 来来来.
아,
형님은 아무도 못 알아는 분을 랄랄라 해갖고 뭐 중국 가, 또 이상한 얘기하면 중국말 합니다.
근데 술이 달어.
뭐가요? 술이?
술이 이상하네.
엄마?
아까 거기서 먹고 지금 또 먹으면 별로 맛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.
아니, 예, 맛있네.
이 안주 괜찮나?
예.
잘 시켰네.
내가 보기에는 언제 큰 재산이에요, 의장님한테는. 그렇게 생각 안 들어요? 내가 판단하기에.
부채야.
네?
부채.
네, 근데 형님, 저 말도 난 진짜 사랑으로 들려요.
나는 솔직히
부채가 됐든 재산이 됐든 저도 아니에요 보다 낫잖아요.
만약에
이게 중국 체험이 5성급 호텔 아침 조식이에요.
곱고 희던 그 손으로 넥타이를 메어주던 때 어렴풋이 생각나오. 여보, 그때를 기억하오.